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가정주부로 아이를 한 명 키우고 있습니다. 자격지심에 찌든 신우가 온갖 방법으로 저를 괴롭히더니 급기야 이런 똥까지 치우게 할 줄은 몰랐어요. 남편과 저는 같은 회사를 다녔고 입사까지 같은 해에 한 회사 동기였습니다. 회사에서 사내연애를 1년 넘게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사내연애를 권장하는 분위기는 아니지만 공개연애로 전환했을 때 주변에서 결혼하라는 열화와 같은 응원에 남편도 저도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둘 다 취직 준비한다고 조금 오랜 시간을 쏟아부어서 결혼이 조금 늦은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안정된 직장도 가졌겠다. 이제 하루빨리 가정만 꾸리게 된다면 모든 게 끝나는 상황이었거든요. 둘이 같은 회사의 벌이도 비슷하니 저와 남편이 결혼하게 되면 안정적인 가정이 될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연애하면서 양가 어른들에게 서로를 다 소개를 시켰어요. 말씀드린 대로 저도 저지만 남편도 나이가 있다 보니 시댁 쪽에서 남편 결혼을 하루라도 빠르게 올리길 바라시는 눈치셨는데 은근 신우의 눈치를 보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시댁 근처에서 작은 기사식당을 하나 운영하고 계시고 남편보다 3살이 많은 신우가 가게 일을 돕고 있었어요. 이미 시작부터 신우와는 악연이 있었습니다. 신우는 어디 감히 동생이 누나를 두고 결혼을 먼저 하려고 드냐며 무조건 결혼은 자기가 먼저 하기 전까지는 안 된다고 아주 생떼를 쓰더라고요. 시부모님도 그런 신우 눈치 보면서 달래듯 돌려 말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주 혀 깨물고 죽겠다고 난리를 부리는 신우를 말리느라 결국 시부모님께서도 그 고집을 꺾지 못하시고 저희에게 급할 거 있냐고 누나가 먼저 시집갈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에게 먼저 남편을 인사시켰었는데 친정에서는 이미 결혼을 허락하시고 날짜만 기다리고 계셨던 터라 인연이라는 게 다 때가 있는 법이고 저나 남편이나 둘 다 나이가 있는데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냐며 조금 불쾌해하셨습니다. 당시 남편 말로는 신우가 만나는 남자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다 했는데 남편이 모르겠다고 했지만 사실 신우가 결혼할 상대는커녕 만나는 사람이 없다는 것쯤은 어렴풋이 눈치 정도는 이미 채고 있었습니다. 그냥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던 동생이 감히 손윗사람인 자기보다 먼저 결혼하는 게 배가 아파서 그런 거였겠죠.
시어머니도 신우의 눈치를 보느라 그렇게 말하셨던 거지. 진짜로 신우가 결혼할 때까지 저희 결혼을 미룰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당시에는 남편과 제 사이도 좋은 편이어서 시간이 해결해주겠지 하는 생각이 들어 남편과 제가 헤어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시간이 늦어지면 그때는 남편과 제가 나서서 더는 기다리지 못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신우는 무시하고 저희끼리 먼저 결혼을 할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흥미로웠던 건 신우가 정말로 작심하고 남자를 찾은 건지 자기보다 먼저 결혼하게 할 수 없다고 발언을 한 그날로부터 반년이 채 지나지 않은 시점에 자기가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며 시부모님 앞에 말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신우의 말을 듣고 온 가족이 믿지 않았는데 신우가 진짜 결혼할 사람이라고 집으로 데려온다는 말을 했을 때 시부모님 두 분 다 드디어 우리 딸이 정신을 차렸나 보다 하고 좋아하셨대요. 딱 그때까지만 말이죠. 그리고 결혼한다는 남자를 집에 데리고 왔을 때 시부모님이 아주 울상이 되셨다고 합니다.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남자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외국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처 공장과 공사판에서 일거리가 있을 때마다 일을 하고 있던 외국인이었고 기사식당에도 현장 사람들하고 자주 와서 식사하고 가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식사하러 들락날락 하면서 신우와 인연이 생기게 된 거지요. 시부모님은 딸이 처음으로 집에 소개까지 시킨 남자인데 안 된다고 하기도 뭐하고 신우가 이 남자하고 꼭 결혼해야겠다고 드니 어쩔 수가 없으셨던 모양입니다. 저희야 신우가 하루빨리 시집가는 걸 바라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신우가 하루빨리 시집을 가는 편이 더 나았지요. 신우의 결혼 소식이 들리자마자 저도 남편 시켜서 시부모님께 저희도 날을 잡겠다 말씀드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같은 해에 두 자식들을 동시에 결혼시킬 수 있겠냐면서 저희들은 기다린 김에 해가 바뀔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도 1년이나 더 기다린 뒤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아무튼 저는 그게 다 신우 때문에 결혼식이 늦어진 거나 마찬가지니 결혼 전부터 신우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사람은 아니었던 거죠. 하지만 꼭 신우만의 문제는 아니었네요. 신우가 어깃장 부리는 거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이해하라고 강요하던 시어머니도 그 앞에 해야 하는 말은 다 하지만 결국 자기 가족들 뜻을 맞춰주는 남편이나 다 똑같은 사람들이었는데 그때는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전부 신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참 어리석었죠. 아무튼 신우 덕분에 그렇게 저는 사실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에 있는 아주버님이 생겨버리고 말았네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도 결혼하고 저희도 그 해를 넘겨서 결혼을 하게 되고 해가 넘어가는 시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신혼 때는 정말 그렇게 사이좋아 보일 수 없던 신우와 외국인 아주버님의 사이가 차차 틀어지기 시작하면서입니다. 사실 저는 저 두 사람이 진짜 행복하게 지내겠냐고 속으로 결혼 전부터 생각했던 사람으로 두 사람의 사이가 좋을 수 없다는 건 이미 예상하던 바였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아주버님은 정말 자기 기본적인 의사표현만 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가 능숙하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할 줄 아는 말도 외국인 아주버님이 일하는 공장이나 공사판 일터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회화 정도 말고는 할 줄 아는 말이 없어 대화가 통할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던 겁니다. 거기에 따뜻한 나라에서 와서 그런지 성격도 느긋한 편이더라고요. 반면에 신우는 성격이 엄청나게 급한 성격이고요. 그렇게 자기 남편이라고 우리 앞에선 자랑하듯 치켜세워줬지만 사이가 좋은 것도 한때였고 두 사람 부부싸움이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말도 통하지 않는데 오죽했겠어요? 그렇게 매일같이 둘이서 무슨 일로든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라는데 신우가 자기 남편하고 싸우는 걸 가지고 제가 뭐라 끼어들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신우가 그렇게 부부싸움을 할 때마다 짐 싸들고 자기 친정에 가는 게 아니라 저희 신혼집으로 쳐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런 식으로 찾아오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 빈도가 이틀에 한 번꼴로 잦아지니 정말 들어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불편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남편한테는 신우가 왜 시어머니 댁 냅두고 우리 집으로 오게 하느냐고 눈 감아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라고 직접적으로 화를 낸 적이 있는데 그 이유를 알게 되니 더 어이가 없어져서 두 번 다시 신우가 저렇게 집 나오면 받아주지 말라고 못을 박아버렸어요. 남편의 설명으로는 시부모님이 신우가 결혼할 때 딱히 반대를 하지 않으셨지만 내켜하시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결혼 후에도 아주버님은 자기 나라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 월급의 대부분을 송금하고 있었다고 하고 신우가 시부모님 기사식당 일을 도와주기는 하지만 신우가 음식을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와서 정말 간단한 뒤치다꺼리만 도와주는 게 전부였다고 하네요. 그러니 아무리 자식이라도 받아가는 급여가 높은 편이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그 벌이를 가지고 생활을 꾸려나가기에 힘든 상황이다 보니 시부모님이 급여로 주는 돈 외에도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를 신우 생활비에 보태주시고 계셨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부부싸움을 하고 친정인 시어머니 집으로 몇 번 다녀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빈도가 잦아지다 보니 시부모님 쪽에서는 더는 두고 보기 힘들다며 이혼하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신우는 말도 안 통하는 남편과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것보다 시부모님이 생활에 보태라고 주는 자기가 일하지 않고도 받을 수 있는 그 100만 원 푼돈을 포기하지 못했던 거예요. 이혼하고 스스로 일을 더해서 100만 원을 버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입금해주는 자기 부모님의 돈을 선택한 거였던 거죠.
그러니 남편은 누나가 사정이 딱하니 좀 봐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 이유를 알고 나니 더욱 더 신우가 시부모님 등골을 파먹으면서 부부싸움 뒤에 우리 집으로 찾아오는 꼴을 볼 수가 없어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싸들고 온 짐을 다시 챙겨나가 집으로 들어간 지 얼마나 되었다고 또 집 앞까지 와서 초인종을 누르고 있더군요. 남편한테 문 열어줄 생각하지 말라고 으름장을 놓았는데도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집 나온 사람을 밖에 세워둘 수가 있겠냐며 기어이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신우는 너무나도 당당하게 우리 집으로 들어왔어요. 염치는 진작에 어디다 팔아치운 건지 자연스럽게 매번 내주는 방에다가 자기 짐 풀어헤치고 배고프다며 냉장고를 뒤적거리는 모습을 보니 이대로 뒀다가는 이거 뭐 신우와는 한집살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겠다는 생각에 신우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아무리 그렇게 공짜로 받는 돈이 좋아도 그렇지. 신혼집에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들락날락 하시는 건 조금 아니지 않느냐고 한마디 했어요. 신우는 제 말에 도끼눈을 뜨고 저를 노려보기 시작하더니 저보고 뭘 잘했다고 큰 소리를 치냐며 저한테 뭐라 한마디 하더라고요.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 지금 자기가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나 알고 있냐며 제 탓을 하기 시작했고 저에게 그 울분을 쏟아내더라고요. 이유인즉슨 너만 아니었으면 자기도 이런 식으로 급하게 결혼을 서두를 필요가 없었을 거고 지금 저 사람이 아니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었을 거라며 자기가 선택해 결혼을 한 걸 마치 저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등 떠밀려서 한 결혼이라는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남편도 신우와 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 둘 사이에서 눈치만 보고 있다가 신우의 어거지가 아무리 가족이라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지 그제서야 지 누나한테 그게 무슨 소리냐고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웬일로 제 생각대로 따라주는 남편에 힘입어 저도 신우에게 몇 마디 더 쏘아붙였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라고 해서 한 결혼이냐고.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면서 결혼 반대한 게 누구고 시키지도 않은 결혼 억지로 한 게 누구냐고 따졌어요. 시부모님이 주시는 그깟 돈 100만 원이 아쉬워서 말도 안 통하는 결혼 상대와 살림 꾸리고 매번 싸우고 참아가며 살고 있는 게 더 멍청한 거라고. 정말 신우 생각에 이게 등 떠밀려서 억지로 하게 된 결혼이라면 하루빨리 이혼하고 신우 혼자 스스로 일어날 방법을 찾아야지. 이렇게 매번 집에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도망 나오듯 동생 집에서 신세를 지실 거냐 따졌습니다. 신우가 수세에 몰리자 훌쩍거리면서 눈물을 보이더군요. 지금 울고 싶은 사람이 누군데 눈물이냐면서 저도 강하게 나갔는데 신우한테 억지 부리지 말라고 한 소리 하던 남편은 자기 가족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약해졌나 봐요.
쪼르르 지 누나한테 가더니 왜 우냐고 울지 말라면서 달래주더라고요. 저거 딱 봐도 연기하는 거라고 여자 눈물에 속지 말라고 남편한테 한 소리 했지만 가짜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며 저보고 너무 매정한 거 아니냐고 어쨌든 신우가 의지할 곳이 우리밖에 없으니까 찾아온 건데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줘야지 않겠냐고 하면서요. 지금이야 우리가 도와주는 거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신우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지 않겠냐며 가족끼리 서로 돕고 살아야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도움은 무슨 도움이냐고 신우에게 도움받을 정도로 어려운 일 생기지 않을 것이고 만에 하나 진짜 생겨도 절대 신우는 찾을 일 없을 테니 오늘을 마지막으로 신우를 받아주는 것도 끝이고 신우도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집으로 찾아올 생각 말라고 담판을 지었습니다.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찾아오면 신우가 이혼하지 않는 진짜 이유를 시부모님께 낱낱이 전부 말해버리겠다고요. 아무튼 제 경고가 제대로 통했는지 아니면 그 이후로 신우가 부부싸움을 하지 않은 건지 그날 이후로 신우가 저희 집에 짐 싸들고 찾아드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아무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남편 입장에서는 신우에게 매정하게 대한 제가 미웠긴 했겠지만 정작 문제의 이유인 신우가 찾아오지 않으니 남편과 제 사이는 금방 풀어졌습니다. 아무튼 그 뒤로 남편과 신우의 일로 사소한 말싸움은 있었었지만 전반적으로 남편과 저희 관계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더 이상 저희 집 현관문을 두들기지 않는 신우가 없으니 저도 괜한 걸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사이좋게 지내며 보내다 보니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아이가 있는 상황이고 결혼도 생각보다 더 늦게 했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늦지 않게 찾아와 준 아이한테 참 고맙고 기뻤습니다. 이 소식에 친정부모님은 물론 시부모님도 기뻐해 주셨고 모처럼 양쪽 집안이 다 경사가 났다며 축하해주는 분위기였어요. 딱 한 사람, 신우만을 제외하고요. 저희 결혼할 때와 똑같이 어떻게 자기가 애가 없는데 어떻게 동생이 더 먼저 애를 갖냐면서 저 때문에 아주 족보가 꼬이게 되었다며 말도 안 되는 심통을 부리더라고요. 하지만 결혼 때도 당했던 게 있기 때문일까? 아니면 신우가 저러는 걸 하루 이틀 본 게 아니라 이제 적응이 돼서 그런 걸까? 그런 말을 들어도 짜증도 나지 않았고 신우한테 쩔쩔매던 시부모님마저도 당연히 축하해야 하는 일에 왜 찬물을 끼얹느냐며 신우를 나무라셨기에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었어요. 시부모님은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저도 휴직을 해야 할 테고 그때가 되면 남편 외벌이로 생활을 하게 될 텐데 괜찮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그러면서 우리가 마음 같아서는 손주를 봐주고 싶지만 보다시피 식당 일이 바빠 그럴 여력이 안 되겠다 하시면서 대신에 저희에게 한 달에 100만 원씩을 지원해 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남편과 결혼 생활 하면서 모아둔 돈도 넉넉했고 저도 아이가 어린이집을 들어갈 나이가 되면 다시 복직할 계획이 있었으니 딱히 안 주셔도 되는 돈이었지만 굳이 주신다는 돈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기에 감사히 받기로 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지원금을 주겠다 말씀하신 지 한참 뒤에 제가 임신한 지 6개월이 되었을 무렵에 그간 한 번도 저희 집에 찾아오지 않았던 신우가 웬일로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매번 싸들고 오는 짐이 없는 걸 보니 이번엔 부부싸움 때문에 도망 나온 것 같지는 않았어요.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어보기도 전에 신우는 다짜고짜 저한테 화부터 내기 시작하더군요. 어떻게 내 돈을 그렇게 뺏어갈 수 있냐며 임신한 게 유세냐고 따지고 들면서요. 말인즉슨 아이가 태어난 뒤에 시부모님이 저희에게 지원해 주시기로 했던 그 돈이 그동안 신우에게 지원해주던 돈과 같은 돈이었던 겁니다. 시부모님 딴에는 여태껏 신우에게 지원을 해줬으니 이제는 저희 차례라고 생각하셨는지 그동안 신우에게 주던 걸 멈추고 그 돈을 저희에게 주시기로 정했다는 거죠. 저야 그 사실을 당연히 몰랐었는데 신우는 저보고 아주 악랄하다며 어떻게 애를 앞세워서 내 돈을 뺏어갈 생각을 다 했냐고 욕을 하더군요. 그 사실에 대해서 제가 변명이나 해명을 해야 할 이유도 모르겠고 뱃속에 아이도 있는데 신우한테 이까짓 일로 시달리기도 싫어서 신우한테 그러게 나이도 있는데 좀 노력 좀 하지 그러셨냐고 결혼도 나보다 일찍 했으면서 한 발 늦을 수가 있냐 빈정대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신우는 제가 그렇게 덤벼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지 잔뜩 당황해서는 지금 한 말 그대로 시부모님한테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럴 거면 그러라고 사실 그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받을 생각도 없었는데 신우가 그렇게 나오니까 그 돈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받아야겠다 말하고 안면몰수 해버렸습니다. 신우는 그 길로 시부모님께 가서 미주알고주알 있었던 일을 전부 과장해서 전했나 본데 시부모님도 단호하게 여태 지원받았으면 된 거 아니냐고 이젠 동생네가 받을 차례라며 신우 말을 딱 자르셨나 봐요. 그렇게 신우는 또다시 시댁과 저희한테 연락을 끊고 투쟁에 들어갔습니다. 그런 신우가 다시 저희와 시부모님 앞에 나타나게 된 건 제 아이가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입니다. 신우는 자기도 아이를 가졌다며 아직 부르지도 않은 배를 있는 대로 내밀면서 자기도 곧 아이가 태어나니 다시 자기 부모님한테서 지원금 100만 원을 다시 받아야겠다며 저보고는 그 돈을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때는 짜증나거나 어이가 없기보다 좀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그 100만 원이 뭐라고 포기하지 못해 저렇게까지 집착하는 모습을 보니 그걸 가지고 신우한테 그게 내 거네 네 거네 싸웠다가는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 외벌이로 벌어온다고 한들 저희가 못 먹고 살 정도도 아니었으니 그 돈이 자기 돈이라고 넘보지 말라는 신우 앞에 알겠다고 그 돈은 전부 신우 거 하라고 신우를 달랬어요. 중간에 예상하지 못한 일이 너무 많았지만 이제 아이도 태어났고 신우도 어떤 이유로든 저희 앞에 나타날 일이 없으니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할 거라 생각하고 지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 신우가 다시 저희 앞에 나타났을 때 저는 그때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네요. 급한 일이 있다는 말에 부랴부랴 찾아간 시댁에서 배가 남산만하게 불러있는 신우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눈시울이 시뻘건 게 이미 울 만큼 울어서 더 이상 짜낼 눈물도 없어 보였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꺼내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외국인 아주버님은 사실 본국에 가정이 따로 있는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그동안 월급에서 본국으로 보내던 그 돈은 자기 나라에 있는 진짜 가족들에게 보내고 있던 돈이었다고 합니다. 신우나 시부모님 모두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요. 그리고 신우가 여태까지 시부모님한테 받으며 모아놓은 돈마저도 다 들고 야반도주를 했다고 하네요. 애초에 신우와 결혼을 한 것 또한 그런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외국인 사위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시부모님 덕분에 혼인신고조차 올리지 않아서 외국인 아주버님한테는 그게 오히려 thank you였던 상황이었던 거죠. 당연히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저는 크게 관심이 없기는 했지만 그래도 조금 충격적인 사건이어서 살짝 놀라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께서 저희를 부른 진짜 이유를 말씀해 주시네요. 자식 키워본 부모 입장으로 애 하나 키우나 둘 키우나 똑같은 일이라면서 곧 태어날 신우아이를 저랑 남편 호적에 올려서 저희가 키우라고 하시더군요. 다행스럽게도 신우가 혼인신고를 올리지 않아서 서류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니 저희가 곧 태어날 신우의 아이만 거둬준다면 신우는 새 출발을 할 수 있지 않겠냐 하면서요. 가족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나올 법한 소리겠지만 저한테는 미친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았어요. 상황이 어쩌건 간에 제가 신우아이를 키워야 할 이유가 하등 없는 것 같다고 거절하니 신우가 입에 거품을 물고는 이유가 왜 없냐고 이애도 저 때문에 가진 거나 마찬가지라는 정신나간 소리를 하더라고요.
결혼도 저 때문에 했다 하고 애도 저 때문에 가졌다고 하고 그러니 자기 애도 제가 키워야 한다고 하니 정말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힌 사람인가 싶었습니다. 더 어이가 없던 건 옆에서 신우 거들면서 그래도 우리가 애 키우는 집이라 얼마나 다행이냐고 저를 설득하려고 하던 남편과 신우 애만 맡아주면 한 달에 100만 원씩 주겠다고 말하는 시부모님이었습니다. 그놈의 100만 원은 만능 해결책도 아니고 어차피 신우가 욕심부리지 않았으면 저한테 주기로 한 돈이었는데 그걸 빌미로 저러고 계시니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깟 100만 원 저는 필요 없다고 하니 그래도 애 키우려면 돈이 들 텐데 그냥 줄 때 받으라는 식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신우애를 걷어가는 건 그냥 당연한 거란 듯이 말하는 모습을 보니 어중간하게 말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우가 결혼하고 아이를 가진 것에 제가 책임질 부분은 하나도 없는 것 같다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시는 게 충분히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 거 알고나 계시냐고 한마디 했어요. 저도 이런 대우 받으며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까짓 100만 원으로 해결될 일이었으면 그냥 그 아이는 시부모님 호적에다가 올리고 신우가 100만 원씩 받고 지 자식 키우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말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이혼 서류는 준비되는 대로 보내겠다고 말하고 앞으로 모든 이야기는 저한테 직접 하지 말고 변호사 통해서 이야기하라고 한마디 쏘아붙이고 나왔어요. 법원에서는 제가 비록 육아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었지만 제가 원한다면 언제든 다시 취직을 할 수 있다는 점과 신우의 아이를 제 호적에 올리라고 발언했던 부분이 이유가 되어서 정말 다행스럽게도 양육권은 제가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아마 시부모님의 잘난 그 100만 원은 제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양육비로 저에게 평생을 지급하게 되거나 이혼 소송 위자료로 일시불로 지급하게 되겠지요. 신우가 결혼을 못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신우 본인한테 있는 것인데 시부모님은 신우가 아이가 있다는 사실만 숨기면 다시 훗날을 도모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지 신우의 아이를 남편 호적으로 올렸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남편은 어차피 이혼남 딱지가 붙었으니 애까지 딸려있는 게 더 큰 문제가 되겠냐는 생각이었다네요. 아무쪼록 신우한테 문제가 있다는 걸 하루빨리 인정하셔야 그 집구석에도 평화가 찾아올 텐데 저 꼴을 보아하니 그러긴 글른 것 같아요. 아이는 친정부모님이 돌봐주시기로 하고 저는 경제활동을 다시 시작하려고 있던 가운데 제가 몸담았던 직장이 남편과 같은 직장이었으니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기가 꺼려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저도 한솥밥을 먹던 사이였다 보니 저와 남편의 이혼 소식이 사내의 소문처럼 돌기 시작했고 그걸 견디다 못한 남편이 알아서 제 발로 회사를 그만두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다행스럽게 이미 수리된 사직서지만 회사에서도 제가 얼마나 회사를 위해 노력했는지 알기 때문에 다시 일할 기회를 마련해줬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저 혼자 애딸린 이혼녀가 되지 않았다는 거네요. 남편도 똑같이 애딸린 이혼남이 되었고 그래도 저는 적어도 그 아이가 제 아이고 남편은 직장을 그만둔 데 비해 저는 그만둔 직장까지 다시 되찾았으니 남편보다는 제가 훨씬 더 나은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 그거라도 위안 삼아 제 아이 앞으로 부족함 없이 잘 키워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